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은 열왕기하 열왕기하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이 되겠는데요. 저희는 일 절에서 삼 절까지만 보겠습니다. 열왕기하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왕이 보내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장로를 자기에게로 모으고,
이에 왕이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매 유다 모든 사람과 예루살렘 주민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이 요소를 막론하고 다 왕과 함께 한지라. 왕이 여호와의 성전 안에서 발견한 언약책의 모든 말씀을 읽어 무리의 귀에 들리고.
함께 읽겠습니다. 왕이 단 위에 서서 여호와 앞에서 언약을 세우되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께 순종하고 그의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켜 이 책에 기록된 이 언약의 말씀을 이루게 하리라 하매 백성이 다 그 언약을 따르기로 하니라.
왕이 단 위에 서서 여호와 앞에서 언약을 세우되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께 순종하고 그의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켜 이 책에 기록된 이 언약의 말씀을 이루게 하리라 하며 백성이 다 그 언약을 따르기로 하니라.
아멘. 우리가 신앙을 가지고 살아갈 때 우리의 삶과 인격이 변화되는 중요한 시발점, 그 시발점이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말하죠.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그러니까 오직 말씀이 우리를 변화시키고 우리의 영혼을 살리며 우리를 온전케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듣고 깨달을 수 있는 은혜를 달라고 늘 기도해야 합니다. 모두가 말씀을 듣는다고 진리를 깨닫는 것이 아닙니다. 은혜가 있어야 합니다. 성령의 조명이 있어야 됩니다. 성령께서 듣게 하시고 깨닫게 하셔야 합니다. 성령님, 진리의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은혜를 주십시오. 말씀으로 나를 변화시켜 주십시오. 말씀이 실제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십시오. 여러분, 우리는 늘 말씀을 향해 은혜를 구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도 이 사실을 잘 말해줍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잘 아는 요시야의 종교개혁을 소개합니다. 한 사람의 변화가 아니죠. 나라 전체가 변화되고 개혁을 이룬 겁니다. 그런데 그 시발점이 어디에 있습니까? 말씀입니다. 한 나라가 개혁되고 변화되는 것, 바로 말씀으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보니까요, 여러분 이 절 말씀입니다. 모든 백성이 노소를 막론하고 말씀을 들었다고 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요시야라는 한 사람으로부터 개혁은 시작되었지만 이 개혁에 참여한 자들은 이스라엘 백성들 모두라는 사실입니다. 그들이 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 모두가 한 마음과 한 뜻으로 참여했을 때 나라는 변화되고 진정한 개혁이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교회도 그렇지 않습니까? 교회도 말씀으로 하나 될 때 교회가 온전히 세워집니다. 말씀 안에서 한 사람 한 사람이 서로 협력하여 연합을 이룰 때 교회 공동체는 변화되고 성장합니다. 그런가 하면 성경은 말씀을 대할 때의 마음가짐에 대해 말합니다. 여러분, 삼 절입니다. 우리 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왕이 단 위에 서서 여호와 앞에서 언약을 세우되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께 순종하고 그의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켜 이 책에 기록된 이 언약의 말씀을 이루게 하리라 하매 백성이 다 그 언약을 따르기로 하니라. 아멘. 백성이 다 그 언약을 따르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어떻게 이 말씀을 대하면서 따르기로 했을까요? 여러분, 요시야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엇보다 말씀을 대할 때의 태도와 마음가짐을 말합니다. 너희는 마음을 지켜, 마음을 다하여 말씀을 지켜라. 뜻을 다하여 순종하라. 여러분, 왜 요시야가 이렇게 말했을까요? 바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에게 원하셨던 마음의 태도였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언약을 세울 때, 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세울 때, 나아가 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약속의 땅에 들어갈 때, 아니요, 사실 엄밀히 말하자면 우리가 신명기 육 장 말씀을 보면 이들이 매 순간 살아갈 때 하나님은 이들에게 말씀을 대할 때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라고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음과 뜻을 다해 말씀 앞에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 그들의 삶이 어떠했을까요? 하나님이 아닌 사람을 의지하기 시작합니다. 환경과 상황을 의지합니다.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섬깁니다.
이처럼 오늘 우리에게 원하시는 마음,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원하시는 마음이 있다면 말씀 앞에 우리가 온 마음을 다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말씀에 마음을 쏟지 않는다면, 전심으로 반응하지 않는다면 절대로 말씀이 실제된 삶을 살아갈 수 없습니다. 말씀이라는 이 완전한 복음 앞에 우리의 온전한 마음이 반응될 때 비로소 복음이 실제된 삶을 살아갑니다. 즉 순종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마음을 믿음의 현주소라고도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말씀을 대할 때 말씀 앞에 어떠한 마음으로 반응하십니까? 한편 언약을 따르길 결심한 이 요시야와 그의 백성들의 첫 번째 개혁 대상은 성전이었습니다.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우리는 일 절에서 이십 절 말씀에 해당되는 본문을 지금 나누고 있는데요. 여러분, 바로 사 절부터 시작되는 말씀입니다. 우리 이해를 돕기 위해서 사 절 말씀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왕이 대제사장 hil기야와 모든 부제사장들과 문을 지킨 자들에게 명령하여 바알과 아세라와 하늘의 일월 성신을 위하여 만든 모든 그릇들을 여호와의 성전에서 내다가 예루살렘 바깥 기드론 밭에서 불사르고 그것들의 재를 베델로 가져가게 하고. 정리하자면 요시야는 성전에 있는 우상의 기구들을 불사르고 없애버립니다. 여러분, 성전에 우상의 기구가 있었다는 것이 어떤 뜻입니까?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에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예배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성전이 어떤 곳인지를 잘 압니다. 성전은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입니다. 따라서 요시야가 종교개혁을 감행할 때 성전으로부터 출발했다는 것은 의미하는 바가 큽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의 신학에도 개혁과 변화를 이룰 때 반드시 점검해야 될 부분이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 바로 예배의 자리입니다. 여러분, 예배란 우리의 신앙의 출발점이자 하나님께 대한 반응입니다. 우리는 예배를 통해 오직 하나님께 반응하며 하나님만을 예배하고 높이죠.
그런데 본문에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에 우상의 기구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어쩌면 오늘 본문처럼 우리의 예배 가운데 이런 우상의 기구들을 쌓아놓고 우리가 예배하고 있진 않습니까? 예배의 자리 가운데 사람의 생각과 판단과 그들의 마음들이 하나씩 쌓여지고 자기 소견대로 예배하며 자신의 만족과 유익을 위해 예배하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은 없습니까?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가 아닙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신앙 가운데 정말 개혁이 필요한 곳이 있다면 우리의 예배는 아닐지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 예배가 타락된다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 신앙이 타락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배의 자리 가운데 우상의 기구들을 쌓지 않도록 날마다 싸워야 합니다. 어떻게 싸웁니까? 기도로 싸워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얼마만큼 예배의 자리를 위하여 치열하게 싸웁니까? 삶의 현장만 치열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 자리도 치열한 영적 전쟁이 치러집니다. 여러분, 사단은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도록 예배를 방해합니다. 그래서 성전 안에 우상의 기구들을 쌓게 만듭니다. 사람의 생각과 판단, 감정, 환경과 상황들, 이런 여러 가지 우상의 기구들을 쌓게 하여 예배를 방해합니다. 왜냐하면 예배가 실패하면 우리의 신앙도 삶도 무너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예배의 승리자가 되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 모두가 사단의 노름 앞에, 더 나아가 우상 앞에 굴복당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 하나님이 진정으로 원하시는 예배를 드릴 수 있길 소망합니다. 한편 팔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요, 여러분, 성전 개혁과 함께 더불어 영역을 넓혀 이스라엘 전역으로 개혁을 단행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먼저 우상을 섬기던 제사장들을 폐합니다. 또한 유다의 역대 왕들이 세운 우상의 죄악의 흔적들, 이것들을 모두 제거합니다. 심지어 멸망한 북이스라엘 영토에 있는 모든 우상까지 제거합니다. 이로써 솔로몬 이래로 모든 우상과 죄악을 청산하며 이 요시야는 다윗이 통치하던 이스라엘 모습을 회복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통해 알 수 있죠. 요시야의 종교개혁은 이스라엘 역사상 이전에도 없었고 앞으로도 없는 전무후무의 역사입니다. 그런데 오늘 그 역사가 우리의 삶에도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신앙의 개혁은 우리의 삶과 인격, 모든 삶의 영역에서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그래서 진짜 개혁과 변화는 삶으로 증명됩니다. 개혁과 변화는 우리의 삶과 인격, 말과 행동으로 반드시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가정, 우리의 공동체, 우리의 모든 삶의 자리, 우리는 온전한 그리스도의 분량까지 변화를 이루어야 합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골로새서 삼 장 십 절 말씀을 쉬운 성경으로 읽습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 새로운 삶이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새 생활 가운데 더욱더 새로워져 가고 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을 창조하신 그분의 모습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이 삶 속에서 하나님을 아는 참된 지식이 점점 더 자라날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이미 우리의 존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변화되었고 개혁되었습니다. 우리의 옛사람이 주님과 함께 십자가에 죽었고 이제는 새 사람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새 사람이 된 우리는 변화되어 주님을 닮아갑니다. 내 안에 계신 주님으로 살아갑니다. 여러분, 이것이 진정한 개혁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어떤 존재인지, 내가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지 여러분 진리를 밝히 깨달아 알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하는데요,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신앙의 개혁이 필요합니다. 변화가 필요합니다. 우리의 신앙이, 우리의 믿음이 변화되어 날로 세워지며 새로워지며 온전해질 수 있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신앙의 모든 낡음이 사라지고 신앙의 고질적인 연약함이 변화받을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 이 시간 주님의 이름을 한번 부르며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오늘 요시야의 종교개혁을 통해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고 우리의 삶을 돌아봅니다. 하나님, 이 요시야의 종교개혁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그 출발이 시작되었습니다. 우리의 삶도, 우리의 신앙도, 우리의 인격도, 우리의 모든 삶의 영역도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그 말씀 앞에 섰을 때 변화되고 개혁을 이룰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하나님 말씀 앞에 온전히 늘 우리가 서길 원합니다. 말씀으로 온전히 더욱더 반응하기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전심으로 말씀 앞에 쏟을 수 있는 귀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도 더욱더 변화가 필요합니다. 주님을 닮은 그 분량까지 우리가 계속적으로 거듭나고 변화되고 새로워져서 결국 우리의 모든 하나님 모든 우리의 삶이 내 안에 계신 주님으로 살아가는 그 하나님 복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하나님, 우리의 신앙의 모든 낡음이 사라지고 하나님 우리의 신앙의 고질적인 연약함이 변화를 받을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살아가면서 하나님 우리가 늘 연약함에 무너지고 하나님 늘 죄성 가운데 이 죄 가운데 빠져서 하나님 늘 하나님 결단했지만 하나님 고쳐지고 변화되지 않는 그런 우리들의 연약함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우리 가운데 믿음을 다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으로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말씀을 붙잡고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가운데 우리를 변화시키시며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하나님을 더욱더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새 사람이 되었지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이 되었지만 여전히 옛 사람의 그 습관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이 있습니다. 자신을 사랑하고 우리의 만족과 유익을 위해 살아갔던 우리들의 그 모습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십자가 앞에 우리의 연약함을 내려놓고 우리의 신앙과 믿음을 다시 한번 변화시키고 개혁하기를 원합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이 오직 새로워져 변화를 받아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선하시고 온전한 뜻을 이룰 수 있는 우리의 인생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늘 날로 날로 새로워져서 하나님을 향해 더욱더 믿음으로 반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시며 우리의 마음을 이끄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 하나님 감사합니다.